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민수기 20장 1절에서 19절, 거룩함을 나타내라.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을 통해 구원을 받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으면 주님의 영광과 거룩함을 나타내어야 복이 되지요. 주님의 일을 하면서 주님의 영광과 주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는 것은 실수 중에 큰 실수입니다. 민수기 20장은 거의 광야의 삶이 마칠 무렵입니다. 광야에서 40년 훈련을 받았지만 회중은 아직도 뭔가 부족하면 원망을 했지요. 마실 물이 없어 회중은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와 모세와 다투며 이르기를 너희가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을 죽게 하느냐? 너희가 나쁜 곳으로 인도한 이곳은 파종도 못하고 무화과와 포도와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회중은 무엇인가 조금만 부족하면 원망했지요. 백성들이 원망할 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 하나님은 반석에게 명령의 말을 하여 물을 내라고 하였습니다. 반석에게 명령한다고 물이 나옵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가르침이지만 그대로 순종해야 복을 받지요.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는 인생 목마름이 있으면 반석에게 명령하듯이 주 예수님께 기도하면 생수와 같은 성령을 주께서 주셔서 인생 갈증을 해결하지요. 반석에게 명령의 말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르쳤는데 모세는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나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책망했습니다. 12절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세는 반석에게 명령의 말을 하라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반석을 쳤습니다. 필요한 물은 나왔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셨지요. 하나님은 마시는 물을 통해 보다 귀한 영적 진리를 가르치려고 하셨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자기 방식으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바위 속에 있는 물의 생명을 끄집어내기 위해 명령의 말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속에 있는 생명을 끄집어내기 위해 구하고 간구하는 말을 통해 성령을 받아야 인생 목마름이 해결될 수 있지요. 인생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아픔과 상처와 쓴뿌리는 사라지지 않고 사람 안에서 평생 돌아다니죠. 아픔과 상처로 인해 원망과 불평과 우울과 낙담과 좌절이 됩니다. 인생 목마름이요, 인생 황폐화라 할 수 있죠. 하나님은 반석에게 명령하는 말을 하면 충분히 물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정결하게 되었다면 믿음의 말로 구하면 예수님 안에 있는 성령의 생수를 주셔서 상처와 쓴뿌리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인생 목마름과 황폐는 반석 되시는 예수님께 나와 믿음으로 구하면 진리의 말씀과 성령을 통해 인생 목마름을 해결하지요. 이해가 되지 않는 가르침이지만 믿음으로 구하면 인생 갈증이 해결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인생 목마를 때 너무 많습니다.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지만 목마름으로 인하여 답답할 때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께 와서 엎드려 구하고 간구하여 성령을 받아 진리의 말씀을 받아 해결되는 다시 기쁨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인생 목마름을 해결하여 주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일 잘 준비하여 은혜 받읍시다. 아멘.